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기능학 의사 닥터진호입니다. 오늘도 요드 관련된 질문이 하나 있는데 굉장히 질문이 수준이 높더라고요. 요드를 꾸준히 먹었는데 reverse T3가 아직 높다 그러신 분이 계셨어요. 그 reverse T3가 한 400까지 가까이 나왔다 그러시거든요. 그 reverse T3는 정상이 거의 참고치는 350까지라고 정상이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 150이 정상이에요. 그러니까 reverse T3 이거는 몸에서 쓰이지 않는 안 좋은 갑상선 호르몬이죠. 이거는 150 이하가 정상입니다. 가장 이상적인 수치인데 이분은 지금 질문하신 분은 400이 나왔다 그랬거든요. 요드를 먹으면은 T4에서 T3로 전환되는 거를 더 증가시키거든요. 이분은 이제 요드를 먹고도 이렇게 먹으면 더 reverse T3가 줄고 free T3가 느는데 이분은 그래도 reverse T3 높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냐면은 좀 더 갑상선의 대사를 방해하는 독소를 해독하고 갑상선의 대사를 도와주는 뭐 셀레늄, 아연, 뭐 B군, B6, B12, 비타민 A 뭐 이런 것들 해주고 뭐 그렇게 하고 부신피로도 치료 그러면 더 좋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안 되는 사람은 이 T3 호르몬 치료를 합니다. T3 호르몬. T3 호르몬 치료를 이제 외국에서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T3 호르몬은 그 제품으로는 그 테트로닌정만 있고 이거 치료할 때 쓰는 거는 20 마이크로그램짜리가 아니고 5 마이크로그램짜리거든요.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제약회사에 부탁해서 만든 제형이고요. 그 다림 바이오텍 대표님께서 그 만들어 주신 거고, 그 외국에는 이제 저 T3 치료하는 약이 있는데 한국에는 없어가지고 이제 만들게 됐죠. 그래서 그걸로 치료를 하고 있는데 T3 호르몬 치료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. 그러니까 쉽게 이제 얘기하면 이런 분들은 그 T3 호르몬을 치료를 해서 체온이 36.7도까지 정상으로 나오고, 그 증상도 좀 깨어나고 몸도 붓지도 않고 살도 잘 빠지고 막 머리카락도 잘 나고 손톱도 잘 나고 피부도 건조하지 않고 그런 상태까지 보통 한 2주 간격으로 T3 호르몬을 서서히 올립니다. 그러니까 아침에 복용하고 보통 점심에 복용하고 아니면 저녁에도 피곤한 분들은 이른 한 저녁에도 복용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서서히 용량을 올려서 이게 내 증상이 많이 사라지고 체온도 정상이 되고 이런 수치로 한 보통 2주에서 4주 정도 그 T3 호르몬 유지하고요. 거기서 또 서서히 2주 간격으로 아니면 1주 간격으로 줄여서 약을 끊어봅니다. 근데 끊으면 그 한 번 그 한 사이클이라고 하는데 그 사이클만 돌아가도 정상 체온이랑 이런 reverse T3가 빠져가지고 체온이 정상이 되고 대사가 좋아지는 분들이 있고요. 한 번으로 안 돼서 그 사이클을 한 두 번, 세 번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아니면 좀 길게, 약을 좀 더 길게 드셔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치료를 하기 때문에 그런 T3 호르몬 치료를 하시면 이분은 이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고, 기능학 하시는 선생님들 중에서 이 요오드라든지 T3 호르몬 치료를 하시는 선생님을 찾아가시면 치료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다른 질문도 있는데, 루골액을 1년 이상 25mg 복용하고 있습니다. TSH가 54로 비정상적으로 올라가는 건 괜찮은가요? 근데 갑상선 수치는 free T3는 2.13입니다. 이러시는데 상관없고요. TSH는 54면 아직도 이분은 그러니까 몸에 필요한 요오드가 결핍이라는 뜻이고, 요오드가 부족할 때도 TSH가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빨리 TSH를 정상화시키고 싶으시면 그 요오드 용량을 올립니다. 한 50mg으로 올려서 하시면은 이 TSH가 더 빨리 떨어지죠. 그럼 몸에서 포화가 됐다는 뜻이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TSH가 올라가가지고 그 병원 가서 갑상선 기능 저하가 심하게 왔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겁나시는 분이 있는데, 요오드를 먹었을 때는 전혀 증상이 없기 때문에 기능 저하가 오는 게 아니고 그거는 몸에서 필요한 거를 흡수하기 위한 것이다. 여러분들이 그거는 이제 항상 생각하시고, 이것 때문에 이제 신지록신이나 이런 신지로이드를 처방받는 일은 없어야 된다. 그거는 이제 그 증상이 없는데 필요한 약은 드실 필요 없거든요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. 꽤 그런 쪽으로 질문을 많이 하셨어요. 이런 분 있네요. 요오드를 드시니까 보통 저탄고지 할 때 케톤이 잘 안 올라가는데 케톤이 잘 올라간다고 이렇게 얘기하시고, 요오드가 이제 당뇨에도 치료에 도움이 되고 인슐린 저항성도 치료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올라가시는 게 아닌가. 그리고 몸에 이제 대사도 올리니까 더 대사가 빨리 소진되기 때문에 그래서 케톤이 더 잘 올라가지 않나. 포도당을 빨리 소진시켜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부신에 문제가 있었는지 아침에 일어날 때도 한결 가벼워져서 잘 드시고 계시다 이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요오드는 이런 모든 분비 호르몬, 그러니까 부신이나 갑상선에 다 작용하죠. 어떤 분은 이제 갱년기 등 여기저기 몸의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아서 여러 가지를 먹고 좀 나아졌는데 그래도 어떤 탈모나 무슨 이렇게 손톱 세로줄, 다리 부종 이런 게 있어가지고 요오드를 하루에 한 12.5씩 두 번 복용 중 되고 한 달째니까 변도 좋고 기력도 좋고 운동도 제대로 못하다 요즘은 거의 운동도 할 수 있고 부종도 거의 사라지고 신기하다.
그 식성이 예민해서 평상시에 해조류를 거의 안 먹었다, 뭐 이렇게도 올려주셨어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 우리 몸에서 필요한 요오드는 많은데 우리가 지금 정해져 있는 RDA가 너무 낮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해조류를 안 먹는 분들은 또 싫어서 잘 안 드시잖아요. 그러면 이제 요오드의 어떤 그 섭취할 수 있는 통로가 없기 때문에 은근히 이제 이 도시에 살아도 요오드 결핍이 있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런 그 reverse T3가 높은 분들, 요오드를 드셔도 그런 분들이 어떻게 기능의학 병원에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T3 호르몬으로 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바라고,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에 올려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는 답변을 잘 해보겠습니다.